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, 제이룹입니다. 처음 영상 업로드할 때는 꽤나 추웠던 것 같은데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네요. 날씨가 바뀌어서 그런지 의상을 조금 바꿔 입어보고 싶어졌어요. PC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모드를 활용하실 수 있지만 아무래도 제 기종은 플스다 보니까 코디를 함에 있어서 와일즈 안의 장비들만 활용해야 되니까 고민도 많이 하고 신경을 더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좋은 의상 모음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색상도 많이들 물어보셔서 이번 영상 코디 마지막엔 색상 레시피도 중간중간 보여드리니 참고 부탁드려요. 구독과 좋아요, 간단한 댓글 정도 달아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은 제 생각이 담겨 있으며 개인적인 견해와 생각과는 다소 다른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1번 의상입니다. 이번 의상은 밝고 좀 시원한 느낌을 주면서 엘프 느낌을 약간 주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용인조끼를 활용하면서 시원하고 따뜻한 봄의 느낌과 산뜻한 기분을 내기 위해서 그랑고상 위에 노란색의 봄 느낌을 줘봤어요. 하의는 데스기어 부츠에 CEO 허리를 입어봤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장갑은 슬림하면서 매끈한 느낌을 주는 이그졸스 장갑에다가 밝은 색상을 줘봤습니다. 용인조끼는 와일즈를 디럭스 팩으로 구매하신 분들만 가질 수 있는 장비다 보니까 없으신 분은 메로와 머리띠도 나름 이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의상입니다. 이번엔 단정한 소녀스러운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다. 머리는 이벤트 퀘스트 레이아를 잡아서 만들 수 있는 조사대 귀걸이를 활용했지만 없으신 분들은 머리는 굳이 착용 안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메로와 상의와 라빈 알파 장갑을 착용하고 허리에는 게로스 허리로 둥글게 라인이 떨어지게 르네상스 드레스 느낌으로 코디해봤습니다. 신발은 데스기어 부츠로 반전 포인트를 줬습니다. 소녀스러운 느낌이 드나요?
세 번째 의상입니다. 이번엔 코디로 바바콩가 소재의 상의가 저로서는 나름 이쁜 것 같은데 잘 안 쓰이는 것 같아서 활용해봤습니다. 바바콩가 상의가 투박하고 덩치가 있어 보일 것 같지만 신발로 팔락일 신발을 신어주면 스키니하게 떨어지는 청바지와 부츠가 다리를 좀 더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면서 덩치가 있어 보이는 콩가 상의 덕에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장갑 역시 슬림한 레더 장갑을 활용해주고 머리에 브라치카 선글라스만 얹어주면 금방이라도 바이크를 타고 라이딩을 할 것 같은 코디가 완성됩니다. 팔락일 그리브는 주홍빛 숲에 이 녀석들을 잡아주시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의상입니다. 이번에도 잘 안 쓰이는 것 같은 푸포르 상의를 활용해봤습니다. 푸포르 상의와 인꽃 장갑을 착용하고 다리에 배틀 그리브와 타이즈를 활용해서 추운 지방에서 입을 법한 의상을 표현해봤습니다. 이 의상은 꽤나 추운 지역에 이국적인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코디입니다. 디럭스 팩으로 주는 도깨비뿔 가발과 히라바미 상의, 세자 허리띠로 동방의 이국적인 느낌을 줘봤습니다. 다리는 파피메르 신발을 착용하고 장갑은 이그졸스 암을 활용해봤습니다. 꽤 예쁜 도깨비 같습니다.
여기까지 제가 좋아하는 의상들을 모아봤는데요. 저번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칭찬해주시고 좋아해주셔서 2탄도 만들어봤어요. 이번 영상 이외에도 예쁜 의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